Patch Editor에서 패치를 서로 연결하다 보면 두 패치 사이에 자동으로 펄스나 스위치 패치가 추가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 이 패치가 자동으로 생기는 걸까요? 이 패치는 무슨 기능을 하는 걸까요? 이 궁금증을 해결하려면 Spark AR Studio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형태 중에서 시그널과 펄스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펄스는 특정 시점에 한 번씩 발생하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시그널은 끊임없이 연속적으로 제공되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눈을 깜빡였나를 알려주는 blink 패치의 출력값은 펄스입니다. 눈을 깜빡일 때마다 한 번씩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입을 벌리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mouth open 패치의 출력값은 시그널입니다. 입을 벌리고 있는 동안 계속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Screen tap 패치는 화면을 손가락으로 탭하는 순간 이벤트가 한 번 발생하는 펄스입니다. Screen tap and hold 패치는 화면을 손가락으로 탭하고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이벤트가 발생하는 시그널입니다. 이렇게 입력값 또는 출력값으로 펄스와 시그널을 사용하는 패치가 있는데요. 펄스는 펄스끼리, 시그널은 시그널끼리 데이터 형태를 맞춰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펄스와 시그널을 서로 연결하기 위해 펄스 패치와 스위치 패치를 사용합니다. 펄스 패치는 시그널을 펄스로, 스위치 패치는 펄스를 시그널로 바꿔주는 기능을 합니다. Screen tap과 Screen tap and hold 두 패치를 놓고 여기에 애니메이션과 루프 애니메이션 두 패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의 플레이 입력 포트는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한 번만 실행하면 되는 펄스입니다. 루프 애니메이션의 enable 입력 포트는 애니메이션을 재생할지 멈출지를 결정하는 시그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펄스를 사용하는 Screen tap과 애니메이션, 그리고 시그널을 사용하는 Screen tap and hold와 루프 애니메이션 패치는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Patch Editor를 통해 펄스는 펄스끼리, 시그널은 시그널끼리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데이터 형태를 사용하는 패치를 연결할 때에는 중간에 데이터 형태를 변환해주는 패치가 필요합니다. Screen tap과 루프 애니메이션 패치를 연결할 때에는 펄스를 시그널로 바꿔주는 스위치 패치가 필요하고, Screen tap and hold와 애니메이션 패치를 연결할 때는 반대로 시그널을 펄스로 바꿔주는 펄스 패치가 필요합니다. 패치를 연결한 후 Patch Editor를 잘 살펴보면 이벤트가 발생하고 있는 포트와 연결선의 색이 변하는 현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그널이 발생하는 경우 색상이 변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펄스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번쩍거리는 현상도 볼 수 있습니다.